이젠 괜찮네. 갔어.
중태 씨, 아무 일 없죠? 아버지! 여기 중태 씨 없어요!
기도하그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민족은 참으로 험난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수천 년의 역사가 이어져 내려오는 동안 수천 번도 넘는 난리를 겪은 민족입니다. 나라가 망하는 수치도 겪었고 남의 손에 의해 해방되는 수치도 겪었습니다. 남의 손으로 갈라진 민족이 서로 총뿌리를 겨누는 동족상잔의 전쟁도 겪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시련이 끝난 것이 아닙니까?
지 아들이 비겁자가 되지 않게 해주이시소. 지 아들놈보다 더 귀한 남의 집 자식들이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 아들을 편안히 있게 하지 마시고 저들과 똑같은 고난을 겪게 해 주이시소.
그래서 왔습니다, 아버지. 아버지한테 인사드리려고요.
무슨 놈의 인사? 당장 올라가 그래?
아버지,
잡혀갈 적마다 애비한테 인사하러 올 끼고 앞으로도 수없이 잡혀가야 할 텐데.
아버지, 지는 아버지가 무서우십니다. 아버지는 근엄하시기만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번에 서울에 올라오셨을 때 같이 목욕탕 가서 비로소 아버지를 알았습니다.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마음이 따뜻하시다는 걸 말입니다.
중태야, 이놈아야, 애비 마음을 그래 모르노. 내는 이 세상에서 니를 제일로 사랑한대. 그런 아들이 감옥에 가야 하는데 내 마음이 어떻겠노?
죄송합니다, 아버지. 죄송합니다.
뭐야, 가그래. 어차피 누군가 감옥에 가야 한다면 내 아들이 가야지. 어찌 남의 귀한 자식 보고 가라 할 수가 있겠노? 가그래, 가그래.
아버지, 지 금방 나올 깁니다. 데모 좀 했다고 몇 년씩 징역 안 살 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그만 가라, 가이.
왜 하필 납니까? 왜 자꾸 나보고 하라고 하는 겁니까?
얼마나 많은 이별을 나눴던 우리 민족입니까? 도대체 얼마나 많은 이별을 더 나눠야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멈출까요?
서울대 학생들이 사 일째 단식 농성을 하고 있다고.
살아는 있다는 겁니까?
자수를 하겠다니요?
내가 잘못됐다면 법의 처벌을 받겠다.
지금은 법대로 되는 세상이 아니잖아요.
이쪽은 저 하인숙 선생님이라고 우리 모교에서 음악을 가르치고 계셔.
박정권을 하야시켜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